구월 구일 날마다 주님, 날마다 연지.
안녕하세요, 연지 성도님들. 오늘은 구월 구일 목요일, 날마다 주님, 날마다 연지 일곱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시편 이십오 편 칠 절로 만납니다. 가지고 계신 마일스톤 큐티를 펴시고 칠 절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아멘. 우리가 어제 육 절이 히브리어 알파벳 일곱 번째 글자였던 자인으로 시작되었다면 오늘은 여덟 번째 알파벳인 헤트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토트, 죄와 이렇게 시작되는 오늘 칠 절입니다. 다윗은 어, 자신의 환난의 문제와 원수들이 나를 미워하고 핍박하고 이렇게 어려움을 어, 겪는 데서 내가 그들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다라고 찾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죄와 허물 때문이다 라고 인식했습니다. 그래서 그 어려움 중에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계속적으로 죄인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음, 어떤 것은 기억해 주십시오, 또 어떤 것은 기억하지 말아 주십시오 라는 고백으로 되어 있어요. 먼저 기억하지 말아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무엇을요? 오늘 본문 볼까요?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지 마시고. 젊은 시절이라고 번역되는 이 단어는 음, 어린아이부터 이렇게 청년기에 이르는, 그러니까 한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조금 더 미성, 미성숙하다라고 느껴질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 그때 어, 자신이 범한, 또 생각했던, 또, 음, 그러한 죄들, 잘못들, 허물들, 내 나의 실수와, 어, 내가 미처 성숙하지 못해서 행했던 그러한 일들, 그것들을 기억하지 말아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기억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무엇을요? 여기서는 중요한 전치사가 등장하는데요. 케라는 전치사인데요. 이 케라는 전치사는 어, 뭐뭇을 따라, 뭐뭇을 뭐뭐처럼, 기준과 근거의 의미를 가진 전치사입니다. 그런데 이 전치사가 무엇과 연결되느냐? 바로 헤세드, 인자, 긍휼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다윗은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서 기억해, 저를 기억해 주세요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실 때 하나님 저의 미성숙함과 저의 실수투성이고 제가 미처 그것까지 생각하지 못해서 지었던 많은 죄들을 기억하지 말아주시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따라서 저를, 저를 기억해 주세요. 이러한 기도를 오늘 다윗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간구할 수 있는 이유는 그 이유의 근거가 나에게 있지 않다라는 고백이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따라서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라는 고백. 그 근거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있다는 것. 하나님 저를 기억해 주시고 저를 용서해 주시는데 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따라서 라는 기도입니다. 어, 그 근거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고 그것이 우리를 향해 열려있는 이 말씀, 이것이 오늘 이 아침 우리가 누리는 은혜입니다. 오늘 이 귀한 말씀을 우리 마음에 담아볼까요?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다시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따라 행해 주실 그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성품을 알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우리를 기억해 주시기를 이 아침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는 그 든든함 안고 오늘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시는 찬양은 내 이름 아시죠? 라는 찬양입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확신 가운데 이 찬양 한번 불러보십시오. 하나님, 제 이름 아시죠? 하나님, 저를 기억해 주세요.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저를 기억해 주세요. 이 든든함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십시오. 날마다 주님, 날마다 연지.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나를 지으신 주님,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그는 내 아버지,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아멘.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가슴에 손을 얹고 노래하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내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아멘. 내 이름 아시죠? 내 흐르는 눈물, 내 이름 아시죠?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나를 평생 가운데 주께서 나를 책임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께서 나의 모든 삶을 책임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그 어떤 순간이 내게 닥쳐온다 할지라도 믿음이 없다라고 느껴진 그 순간마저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 신앙인의 다운 삶으로 살아가게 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나의 삶이 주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나의 처음과 나의 마지막에 오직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어떤 순간이 내게 온다 할지라도 오직 살아계신 아바 아버지 앞에 내가 매달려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주님.
내 이름 아시죠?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셔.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아바라 부를 때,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
아바라 부를 때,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여러분들만 고백하겠습니다. 내 이름 아시죠? 아바라 부를 때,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
그가 들으시죠?
그가 들으시죠.
그가 들으시죠?
그가 들으시죠.